이야, 죽이네.
많이 잡았네.
이야.
끝나네요.
이것도 기름도 또 그거 돼지기름 아니야.
아, 그 돼지기름.
삼겹살 기름.
삼겹살 기름이다. 야, 끝나버리네.
끝내주네.
냄새가 일단 스멜이, 예, 미치네요, 미치.
끝내주 죽여요? 형 먹었겠다. 똥도 싸고.
와. 이거 언제 먹어?
다 익으면 바로 먹을 것 같은데요?
익었는 것 같은데.
불안해가지고 저희도.
젓가락 없어. 내가 한번 맛을.
막 아,
아니, 진짜 맛있을 것 같아, 느낌이.
좋으시네.
예, 제가 기미상궁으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
뭐라고 어디?
어디 없어요?
아, 여기.
있냐?
아, 있구나.
아, 옛날 어렸을 적 저희 이렇게 피래미 잡아서 튀겨 먹었는데, 여기 학생들이 오늘 계곡에 잡은 피리를 이렇게 볶았네요. 와.